이장님 안녕하세요.
네, 오케이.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반갑습니다.
뭐, 뭐, 소리야?
아, 싱크대, 싱크대랑 좀 떼려고 하는데
한두 번 뭐, 십자 쓸 거예요, 뭐 쓸 거예요?
십자요.
응?
십자 드라이버. 네.
십자 달아봐.
네.
음.
와, 힘이 좋네요. 하나, 하나로 충분합니다.
그럼 진동 줄까?
아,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걸로 충분할 것, 충분할 것 같아요.
응? 이게, 이러면 돼?
네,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예?
네. 네, 철거하러 갈 겁니다. 우리 옆집 이장님께서 빌려주신 전동 드라이버 가지고 싱크대부터 싹 다 꺼내려고 오늘 왔습니다.
아니, 핸드폰 하고 있는데 갑자기 사라지더니 이걸 빌려왔어요.
아니, 이장님이 그냥 너무 쿨하게 어, 필요한 거 와서 다 말해, 다 해줄게 뭐 이래가지고 차에서 바로 꺼내가지고 주시더라고요, 이거를. <laughs>
우리도 나중에 뭔가 보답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안 그래도 어떤 말씀 드렸냐면 우리가 아직 여기를 안 왔잖아요. 들어온 게 아니라서 인사드리기가 조금 애매한 상황인데 공사 전에는 한번 뭐 떡이라도 해가지고 마을회관에 한번 가지고 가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형은 뭐 하고 있었어?
저요?
오늘도 놀았구만.
카톡하고 있었는데요?
오늘도 놀았어. 아니, 허구한 날 놀아. 아이.
든든하다. 케이티 좀.
<laughs> 또 많은 분들이 오실까봐 헬멧도 제가 좀 여러 개 준비해놨습니다. 네. 항상 새 거를 보급해드리기 위한 저의 마음이랄까요?
혹시 뭐 신청자 이런 거 있으셨나요?
어, 지금 신청하신 분이 한 분 계시잖아요. 사실 저희가 힘은 쓸 수 있지만 노하우가 없잖아요. 그런 노하우들을 조금씩 전수해주고 계셔가지고 조금 편하게 하고 있습니다.
중간 보고.
중간 보고 보고! 제 위에는 겨우 다 풀었습니다. 타임랩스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막 여기 못이 박혀 있어가지고 못을 지금 뺄 수 있는 공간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힘으로 뺐습니다. 지금 여기 이제 아래쪽 작업해야 되는데 뒤에 실리콘이 꽉 붙어 있어가지고 몸으로 하려고요, 그냥. <laughs> 철거가 제일 쉽네. <laughs> 아.
약간 스트레스 풀리지 않아요?
여기는 나사 풀어가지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얘가 제일 관건이었는데 그 육중한 무게로 한번 싹 해버리니까 힘도 못 쓰네.
아, 이것도 그때 갖다 놔야 되잖아 이제.
네, 갖다 놔야죠. 여기, 여기도 일 단도 하부장도 한번 좀 풀고 풀어놓고 나갑시다. 한 번에.
오케이.
고, 고. 오늘 얼마큼 하셨나요?
오늘 싱크대 철거했습니다. 전체 철거. 근데 곧 장마라서 비 올 것 같아가지고 일단 여기 안에다가 놔두기로 했어요. 절대 힘들어서 그, 그만둔 게 아니라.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만 할 겁니다.
<laughs> 아니, 현우가 아까 잠깐 마루에 쉬면서 뭐라 그랬냐면, 아, 우리 철거업체 알아봐야 되나? 그 말 바로 하더라고요.
사실 그만하고 싶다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현우 정신 차려. 해야 돼. <laughs> 우선 우리 공구 반납하고 들어가시죠.
오케이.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장님, 제 공구 잘 쓰고 차에 넣어놨습니다. 댁에 안 계시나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썼습니다. 네, 네.
메론 누나 거 이장이 좀, 좀 드려야겠다.
음. 아, 좋죠. 마을회관에 한번.
볼까?
네.
전화 좀 해볼까?
어. 너 혼자 커피 먹냐?
아, 역시. 이거 내 거니까요.
내 건 다 먹었지.
니 거도 했는데요. 다 먹었어 벌써?
아까 한입 빨아도 없어졌더라고.
누나, 메론 아직 수확 안 했지?
응, 응,
나 강진 여기 집 샀잖아.
그래. 어,
그러니까 메론을 좀 줘보시라 이거죠.
몇 박스를 드려요.
아, 알았어.
네, 여러분, 제가 강진에 온 지 꽤 됐는데 아직 마을 주민분들께 인사를 못 드렸어요. 근데 또 마침 현우 누님께서 메론 농사를 지으시잖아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또 메론 두 박스를 가지고 마을 주민분들께 나눠드리고 인사를 드리려고 지금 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이장님을 먼저 만나 뵙고 회관 가서 좀 나눠드릴 예정이거든요. 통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 여기로 더우니까. 네, 이장님 혹시 댁에 계신가요?
어딨어? 네, 해관에.
회관에요? 회관으로 바로 갈게요. 그러면은.
오케이.
네.
진짜?
아, 또 좋은 걸로 준비했네, 현우야.
그지?
무게가 장난이 아닌데?
갑시다. 지금 멜론 완판인가요?
그죠? 끝났어요.
어, 이게 또 일 년에 한 번 나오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드시고 싶으시면 내년을 기약하셔야 됩니다.
아, 두 번입니다. 두 번. 두 번 나.
아, 한 번 더 있어요?
네, 두 번 나오더라고.
그러면 한 삼, 사 개월 걸리나? 또 열리는데? 어.
나 정확히 잘 몰라.
음. 아무튼.
누나 일에는 관여하지 않는 편이라.
<laughs> 여러분들 커뮤니티 잘 보고 계시다가 현우가 글 하나 딱 올리면 그때 냉큼 잡으셔야 됩니다. <laughs> 근데 또 얼마나 좋아요. 떡 돌릴 수도 있고 그렇지만 이제 직접 생산한 멜론도 이렇게 드리면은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
찌 먹어봤잖아.
아, 당도가 너무 좋아요. 진짜 맛있어요.
아, 너 맛있더라.
진짜 맛있어. 조카랑 나랑 앉아가지고.
너무 광고 느낌이네.
<laughs> 아니, 맛있는 거 맛있다 그래가지고 어떡해요.
아, 근데 진짜 맛있어.
어?
어?
다시 한번 전화드려보겠습니다.
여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여기 여자 노인정이었구나.
여보세요?
네, 이장님.
응.
여자 노인정에서 어디로 가야 돼요? <laughs>
아, 거기서 여자 노인당에서 삼십 미터만 올라오면 좌회전한 데가 있어요. 좌회전. 거리 들어와.
알겠습니다.
자, 가자, 카메라.
아, 진짜로 그냥 땀이 줄줄 흘러 지금.
그러면 좋은 생각이 났다.
뭔데요?
너가 카메라를 들어.
<laughs> 진짜로?
진짜 파도 찾아. 어.
그러면 내가 저기 전부, 전봇대까지 가줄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니야, 일로 와, 일로 와. 에이. 너 얼마나 무겁다고.
진짜 들어봐라. <laughs> 그래, 들을 때는 괜찮아. 와, 근데 진짜 저거 안 들었다고 지금 시원해졌어. 그래서 말을 해야지. <laughs>
어디로 가라고?
좀 올라와, 삼십 미터만 올라와서 좌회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겁게 들고 가셔요.
그쵸, 무거워 보이죠? <laughs> 아,
자전거에 실어다 줄까요?
아, 아니요, 괜찮습니다.
아닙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또 이렇게 또 고생하는 맛이 있어.
되지, 여기.
어, 등급이 다 특이네.
그럼.
음, 돈 좀 쓰셨겠어요?
아, 그죠. 누나가 또 사가라 하더라고.
아, 아, 협찬 아니었어요? <laughs>
많이 뭔가?
아니, 그렇게 멀진 않아요? 다시 한번 가시죠. 네.
가자. 돌아오면서 하게.
이거는 이제 끝까지 내가 가야 되는데.
아니야, 아니야. 중간에 멈출 때 있어.
지금 팔에 힘이 다 빠진 상태예요, 지금. 와, 진짜 멍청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머리카락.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문, 문, 현우야, 문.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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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녕하세요.
좋아요. 좋아요, 우리. 네? 좋아요.
아, 가까운, 가까운 줄 알고 걸어오느라.
고마워요. 예? 얘기.
<laughs>
이거, 이거 들고 걸어왔습니다.
걸어와서 인간 저기다 나도 걸어와?
아, 차 저기 집에 놔두고 걸어왔어.
음.
몸이 뭘 그렇게 선물을 이렇게 뭘 그렇게 많이
저기,
아니.
사?
다 오실 거인데, 이제 출타도 하시고, 저기 갖고, 인사드려요.
아, 그러시구나.
우리 저,
아.
우리 의자에 앉아있으라.
네.
네, 앉아 계세요. <laughs>
혹시 방금 저 말씀드렸잖아요. 귀촌해가지고 여기서 사실 거예요. 이제 젊은 몇 분들 얼마나.
네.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지금 몇 살이요?
지금 서른네 살입니다. 구십이 년생.
아따, 금이네.
금이에요? <laughs>
양반들이 아주 좋네.
거기는? 거기는?
동갑이에요.
저는 동갑 친구입니다. 완전 친구.
네.
아, 그래요. 진짜 고마워요.
네, 아닙니다.
이렇게 또
<laughs>
아니 젊은
찾아주시고
네.
양반들이 오게 진짜 좋구만.
오케이, 좋지.
진짜.
진짜 고마워요.
박수 한번 더 쳐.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물들여.
어, 네, 감사합니다.
시원한 맥주 한잔 할까?
어, 아니요. 이제 또 운전해야 돼가지고. <laughs>
저희 누나가 나주에서 메론 농사하거든요.
네, 아.
그래가지고 누나한테 돈 주고 사왔습니다. 누나가 공짜로 안 주더라고요. <laughs>
네, 잘
우리 잘
네.
먹겠습니다.
먹을게.
아유, 감사합니다.
바로 우리 이웃집. 엊그저께도 그 강남 있잖아.
네.
네.
거기 약했어.
아?
아, 감사합니다.
젊은 양반들이 이렇게 오신 게 좋죠.
그 수능 시험에 보냈어.
<laughs> 아, 정말요?
정말로 좋죠. 젊은 양반들 오셔서 우리 동네가 붕하고.
부산으로.
저희 병영도 감 유명하잖아요.
네.
그래서 혹시 감 농사 지으신 분 있으시면은 또 저희가 또 홍보해드리면 또 좋으니까 네.
네.
연락 주시고 가을에 한번 촬영하도록 할게요.
오케이.
네.
네, 좋을 것 같아요.
하고 병영 감이 다른 데 감보다 더 당도가 높아요.
네. 네, 네, 네.
그 시가 없고
그래서 알아줘요.
네.
알아줘. 네, 그렇죠.
음.
양 사장님이신가?
예, 예. 어서 오십시오.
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집 옆으로 귀촌을 하셨어. 이제 젊은 역군들 두 분이
아, 아, 축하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네.
하드 하나씩 드릴까?
감사합니다.
네?
하드.
아니요, 괜찮습니다.
시원하게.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 고맙구만, 진짜.
에, 아닙니다.
양 사장 지금 리모델링 한 거예요?
이제 리모델 하려고요, 이제.
네.
네.
해야 돼,
그거 총 몇 평이든가?
거의 사백십 평 정도 되는데,
어느 땅이세요?
네.
작다.
어떻게 내려오실 생각을 하셨어요?
작은 쌍둥이 처제가 지금 재수없이 들어가면 기분도가 전부 내 땅이에요.
<laughs> 제가 시골집 콘텐츠 하다 보니까 이 시골집 관심이 가고, 그래서 좀 살아보고 싶어서 이렇게 내려오게 됐어요.
우리 병영이 살기 좋은데요. 인구는 적지만 면 소재지가 우리나라 두 번째로 큰 소재지가 십일 개 마을이 면 소재지야.
음.
면 소재지. 인구는 천사백팔십칠 명 정도 되고 현재 우리 마을은 삼십칠 세대 오십칠 명. 한골목이라고 한가자를 옛날에 걸어간다고 해서 한골목.
저희 이거 메론이 후숙을 딴지 좀 오래 시켰어요.
숙성시켰어?
네, 숙성 시켜놔서 이거 최대한 빨리 드셔야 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저, 저, 숙성시켰어.
아, 이거 숙성 이제 안 시켜도 돼요. 이제 오늘, 오늘 드셔야 돼요.
쟁반, 쟁반하고, 쟁반하고 칼.
그러면 일단 식사하고,
네네. 제가 이거는 혹시, 혹시라도 너무 많이 익었을까봐 확인차 했는데,
예. 아니, 그냥 들어가서
네, 뜯어봤는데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거 최대한 빨리 드셔야 돼요.
그러게 보이네. 진짜로 저희 동네에 오신 것으로 진짜 환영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정말로 환영해요. 젊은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양반들 온 게 좋고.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동네가 부흥하려고 젊은 사람들.
<laughs> 혹시 저희 뭐 힘쓰는 거나 필요한 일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예.
하고 요 병영이 좋아요. 요 강진군에서 우리 병영같이 단체로 이렇게 부락이 딸려 있는 면은 없답니다.
음.
다 떨어져 많이 있잖아요. 여기는 몇 동네가 열
십이 개? 십이 개 마을이 여가 저기
마을이 오물오물하게 다 붙었어.
와, 신기하더라고요.
강진군에서 병영이 요것이었어요.
병영 일 등 동네였어요.
그렇죠.
음.
그래서 병영면이 그렇게 유명해. 잘 오셨어요.
오길 잘했구만.
예.
<laughs>
여기에 하실 목, 목표는 뭘로?
건물이 총 세 채 있어요. 네 번째는 사진관처럼 좀 완화할 거고.
아.
네.
음, 그래서 저희가 사진관 완성되면은 다 사진 한번 찍어드려요.
네.
네, 네, 네.
고등학교 살면서 영정사진도 찍고.
요즘은 영정사진 말고 뭐라고 하던데?
장수사진.
장수사진 맞아요. 네.
아, 이제 이름이 바뀌었네.
네, 장수사진으로 바뀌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그것도 한번 찍어드리고 그런 거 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손주들이 오면은 제일 좋아하거든요. 우리 손주들이 근데 관심이 더하고 이제, 이제 애기들이요. 고등학교, 중학교, 초등학교 그런지 그런 것을 이렇게 잘 찍고 다니더라고요.
아, 맞아요. 요즘 애들은 다 사진 찍고 영상 찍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러더라고요. 고양이만 봐도 찍더라고요. 그렇게 한다고 하면 좋아하라고.
사모님께서는
또 이장님이 그쪽에 잠깐 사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칠 년 살았어요.
문간채에서.
네. 근데 그걸 다 허물어버리기가 조금 그래가지고.
문간채.
네, 또 추억, 추억도 있고 그런데.
그래도 벌써 그때
그래서 불때가 칠 년.
제가 한번 잘 이쁘게 한번 고쳐보겠습니다.
거기 산 사람들 많아. 수원에도 살고.
그래서?
수원에도 그 알파게 살았지.
그랬지.
그래서 칠 년 살고 그 집 사고 이사 왔지. 저 양반 집이가 기가 다 있어.
네.
입만 보이면 다 있어.
아, 그래요?
응.
이장님 댁이요?
천마산.
아.
아, 지금 많이 안 했냐. 몸이 안 좋으니까.
아, 많이 빌려가야겠는데.
다 있어. 입만 보이면 있어.
아, 그래요?
또 시간이 너무 지금 넘어가야 돼.
내가 석진 씨, 석진 씨, 물 들고 가, 받아.
네.
아, 네.
아니 세상 이놈을 들고 여기까지 와버렸어요.
또, 또 저희 그 젊은 사람들은 요즘 인증샷 같은 거 하나 찍거든요. 같이 한번 사진 한번 찍으실까요?
응, 그래.
네.
아니 자, 사진 한번 찍읍시다. 여기, 여기 서.
오면 뭐 키도 크고 덩치도 좋고.
밖에.
예.
자, 하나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스마일. 치즈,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한번 할까요? 화이팅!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닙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아, 좋은 결과 있기를
네.
아유. 자, 또 다음에 한번 들리겠습니다.
아니 자주 와 이제.
네네.
여기 와봐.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가보겠습니다. 다 다음 주부터는 좀 여유롭게 있을 거니까 그때 또 네.
그래. 그러고 저기 하면 저 야, 숙소 저기 하면 회관에서 며칠 생활해도 되고.
네. 어, 어, 알겠습니다. 네.
어, 뭔 말인지 알아?
네네.
야, 우리 주민인데.
이장님 뜻이면 다 되니까.
뭔 말인지 알아?
알겠습니다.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감사합니다.
<laughs> 네, 다음, 또 다음 주에 또 봬요.
네. 네, 다음에 또 뵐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땅도 밀려있다니까?
네, 이렇게 이장님 덕분에 저희가 마을 주민분들께 잘 인사드릴 수 있었는데, 사실 저는 몇 분 안 계실 줄 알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메일로만 전달해 드리고 그냥 가야겠다, 자기소개 정도만 해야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또 앉아가지고 마을 이야기도 해주시고 젊은 사람들이 여기 마을에 와서 너무 좋다 이런 말씀 해주시니까 괜히 좀 뿌듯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도 영상 보시면서 아, 진짜 따뜻한 동네다 이런 거 느끼셨을 것 같은데, 진짜 병영 살기 좋은 마을인 것 같습니다. 저희도 이 감사한 마음을 잘 또 보답을 해야겠죠? 뭘로 할까요?
뭐 아까 아이디어 드렸던 것처럼 이제 저희가 사진관 만들면 장수 사진 같은 거 좀 다 찍어드리고 좀 같이 더불어 살아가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또 이제 손주분들도 뭐 고등학생, 중학생 이렇게 많다고 하시니까 또 유튜버 보면 신기할 수도 있잖아요. 좀 그럴 때 뭐 같이 사진도 좀 찍어주고 이러면은 뭐 <laughs> 아, 예, 조금 걸렸습니다.
스탑 걸렸다.
<laughs> 그래서 또 괜찮지 않을까 또 생각도 들고요. 아, 네, 우선 이 반겨주시는 마음이 다 느껴지니까 오늘 좀 행복한 하루네요. <laughs>